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Giwalk 남성 발목 양말 십 족 세트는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일 다른 스타일을 즐길 수 있게 해줘요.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하루 종일 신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해요. 사 위입니다. 닥스 남성용 신사 장목 양말 선물 세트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에 적합합니다. 세련된 색상과 최상의 소재로 통기성이 뛰어나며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선물하기 좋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닥스 양말 선물 세트는 세련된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특별한 날에 적합하며 새로운 양말로 행복한 기분을 가져보세요. 가격도 착하고 멋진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닥스 남성용 중목 체크 양말 선물 세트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훌륭한 품질로 크리스마스 혹은 명절 선물에 제격입니다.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이 매력적이며 쇼핑백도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 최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닥스 남성 설 선물 세트는 세련된 다이아몬드 패턴의 양말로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멋진 선택입니다.